가수 김호중이 음주 뺑소니 혐의로 구속 송치된 가운데 그가 출연한 케이비에스 예능 프로그램의 다시보기 서비스가 중단되었고 그가 부른 오에스티 결국엔 당신입니다 역시 케이비에스에서 사용 중단되었습니다. 케이비에스는 김호중에 대한 한시적 출연 정지를 결정했으며 이는 김호중의 음주운전 도주 사고 및 거짓말로 인한 사회적 물의를 이유로 들었습니다. 김호중은 사고 당시 음주 의혹을 부인했으나 나중에 음주 사실을 인정했습니다. 서울 강남경찰서는 김호중을 위험운전치상, 도주치상, 사고 후 미조치, 범인도피교사 등의 혐의로 구속 송치했습니다. 이에 따라 케이비에스에서 김호중이 출연한 프로그램 및 그의 오에스티 사용이 중단되었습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려도 될까요? 당신의 소중한 구독과 좋아 주시면 좀 더 힘내볼게요.